지난 시간에 우리가 확률 밀도 함수에 대해서 배웠는데 오늘은 정규분포에 대해서 배워볼 거야. 이 뭐 복잡한 식이 있죠. 이게 확률 밀도 함수의 하나인데 생긴 모양이 이런 식으로 생겼어. 이게 x축이 이게 이렇게 있고 함수값이 대략 이런 식으로 생겼어. 잘 봐. x-m의 제곱이니까 가운데가 m이 되겠지, 그치? x는 m을 중심으로 이게 서로 대칭이란 말이야. 그러면 요 넓이 전체랑 요 넓이 전체 다 합하면 1 돼야 되고 서로 대칭이니까 요만큼, 여기 반만큼은 넓이가 2분의 1이 될 거 아니야, 그치? 이쪽도 여기 요만큼, 여기도 역시 넓이가 2분의 1, 뭐 이런 식으로 생겼단 말이야. 알겠어요? 뭐 이렇게 생긴 분포인데 자연상의 모든 분포는 이런 분포를 따라요. 예를 들어서 뭐 대한민국 뭐 남학생들의 몸무게 뭐 이렇게 하면은 키가 몸무게가 매우 작은 애들, 그러니까 가벼운 애들, 매우 무거운 애들은 얼마 없지, 그치? 대체로 평균 쪽에 이렇게 많이 분포돼 있단 말이야. 자연상의 모든 분포는 뭐 이런 분포를 따르게 된단 말이야. 뭐 다른 것도 뭐 평균 수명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마찬가지로 다 이런 분포를 따라. 그러면 이게 자연계에서 매우 중요한 분포라서 이걸 배우는데, 또 지난번에 우리 Z라는 거에 대해서 좀 다뤄본 적이 있을 거야. Z는 시그마분의 x-m이다. 이 X가 확률 변수라고 하면 얘는 이름이 표준화 변수거든. 이 표준화 변수라는 게 뭐냐면 생각을 해봐. 만약에 X의 평균을 M이라 하고 그 다음에 X의 분산을 시그마 제곱, 뭐 표준 편차를 그냥 시그마라고 한다고 치면, 그러면 이 Z는 얼마일까를 좀 생각해 봅시다. 이렇게 생긴 시그마분의 x-m, 이건 외워야 돼. 뭐라고? 시그마분의 x-m, 시그마분의 x-m, 이건 외워야 돼요. 까먹으면 안 돼. 그럼 이 Z라는 거는 평균을 X에다 갖다 넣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치? 그냥 0이잖아, 0. 그냥 0이 되고, 그 VX는 이거는 상수 뺀 거는 아무 상관없죠. 계수가 시그마분의 1이지. 계수 제곱 빼야 되잖아. 계수 제곱은 시그마 제곱분의 1 되니까 시그마 제곱분의 시그마 제곱이니까 결국 분산이 1인 거야. 분산이 1이니까 표준 편차도 1이겠지. 아이고 미안해. Z. 다시 Z의 평균도 0, Z의 분산은 1, 0,1을 이렇게 항상 따르게 된단 말이야. 알겠어요? 그럼 정규분포는 normal distribution 해갖고 n을 써요. N을. 그다음 여기에 평균, 분산에 이렇게 표준편차 제곱 이런 식으로 쓴단 말이야. 예를 들어서 100, 2의 제곱 뭐 이런 분포가 있다. 그럼 이 평균이 얼마게? 100이겠지, 그치? 표준 편차는 2, 분산은 4 이렇게 생겼을 겁니다. 알겠어요? 뭐 그렇게까지 어렵지 않죠? 그럼 얘를 Z를 이용하면 시그마분의 시그마 2분의잖아. X-M 이걸 이용해갖고 평균과 표준 편차를 바꿔보면 Z의 정규분포 어떻게 생겼냐면 100을 여기다 넣어보니까 얘는 그냥 0이죠. 그 다음에 얘는 2분의 1배가 됐으니까 4분의 1배가 돼서 평균이 1 되는 이렇게 생겼을 거란 말이야. 그치? 이 표준화 변수를 쓰면 어떤 정규분포 간에 이 정규분포 시그마가 작으면 작을수록 이렇게 뾰족하고 고르다고 하죠. 이렇게 뾰족한 그래프가 돼요. 이 평균이 크면 클수록 이렇게 오른쪽으로 이동되는데 어떤 그래프든 다 같은 모양으로 옮길 수 있단 말이야. 평균이 0 되게 표준 편차가 1 되게 다 옮길 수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만든 거를 표준화 되었다 해갖고 표준 정규분포라고 말해요. 표준 정규분포. 그럼 이 표준 정규분포가 왜 중요하냐면 여기 m에다가 0을 집어넣고 시그마에다 1을 갖다가 집어넣은 거야. 그러면 어떤 함수가 딱 고정되지. 이건 뭐 이렇게 유두리 있게 막 변하는 함수인데 이렇게 0, 1을 갖다가 집어넣으면 딱 고정이 된단 말이야. 표준 정규분포에 따라서 확률밀도 함수를 이렇게 그리고 나면 이 가운데 평균이 정확하게 딱 0이 되겠지, 그치? 그 다음에 시그마는 1 되는 거야. 그러면 내가 만약에 가령 0부터 1까지 요 넓이를 알고 싶어. 그러면 이게 맨 너희 책을 맨 뒤에 보면은 표준 정규분포표라고 있어. 이거는 다 일괄적으로 0부터 뭐 예를 들어서 어떤 숫자까지, 여기 1이니까 뭐 1까지 이거를 좀 구해보고 싶다. 그럼 표를 찾아서 뭐 막 이렇게 나오다가 1.00 되는 요 값을 구하면 돼요. 뭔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요 값을 찾아보면 뭐 표를 찾아보면 돼. 찾아보면 1.00, 0.3413 이렇게 나와. 이런 식으로 나와요. 뭐 만약에 1.50을 알고 싶다. 그럼 1.50을 찾아보면 0.4332 뭐 이런 식으로 나와요. 만약에 여기 값이 뭐 2.58 여기까지 알고 싶다. 그러면 막 내려가고 2.5를 찾아서 여기 두면 8 되는 지점, 이 둘이 만나는 요 점. 그럼 2.58을 찾아보면 찾아봤더니 0.4951이래요. 0.4951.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확률이 0.4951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이 정규분포가 되게 파워풀해요. 왜 파워풀하냐면, 예를 들어서 오늘 할 것 중에서 이거 구하는 게 사실 제일 중요한 건데, 어떻게 보면 만약에 어떤 x가 100,4제곱, 평균은 100이고 표준편차가 4인 이런 분포를 따른단 말이야. 주의할 건 16이라고 쓰지 마. 그냥 4의 제곱으로 써주세요. 1번 문제. 만약에 x가 98부터 108까지 확률을 한번 구해봐라. 이렇게 문제가 나왔다고 쳐봐. 그러면 이렇게 그림을 꼭 그려. 그림 그려서 하는 습관을 들여야 돼. 가운데가 0이고 98이니까 시그마분의 x-m이 z란 말이야. Z로 바꿔서 푸는 거야. Z를 바꿔서. Z를 어떻게 바꾸냐면 이게 x거든. 그러면 얘는 P. 여기 x에서 평균인 100을 빼. 여기도 98에서 평균인 100을 빼야 되잖아. 여기 108도 평균인 108에서 100을 빼요. 이렇게 한 다음에 표준편차가 얼마야? 표준편차가 4지, 그치? 이거 4로 나눠. 여기도 이렇게 4로 나눠. 그러면 얘는 시그마분의 x-m 이렇게 되니까 얘는 z가 된단 말이야. 다시 98에서 100 빼니까 마이너스 2, 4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0.5. 얘는 계산하면 그냥 z. 정의상 그래요. 시그마분의 x-m이니까 얘는 108에서 100 빼면 8, 4로 나누니까 2. 뭐 이런 식으로 생겼단 말이야. 그러면 표를 이용해서 0. 여기는 마이너스 0.5, 여기는 2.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확률을 구하면 된단 말이야. 그럼 0.5부터 0까지. 그럼 이 표에서 여기 뭐 0.5인데 있을 거 아니야. 표를 찾아보면 0.50, 0.1915 이렇게 나왔어요. 완벽한 대칭이라 그랬기 때문에 0부터 0.5나 마이너스 0.5부터 0이나 똑같이 생겼잖아, 그치? 그래갖고 그걸 그대로 갖다가 쓰면 되는 거야. 그럼 0부터 2까지 확률은 뭐 찾아보면 0.4772 뭐 이런 식으로 생겼단 말이야. 그러면 얘네 둘이 더하면 되겠죠? 0.1915랑 둘이 더하면 0.6687 뭐 이런 식으로 구할 수 있단 말이야. 알겠어요? 조금만 더 해보자. 몇 개만 더 해볼게요.
그러면 예를 들어서 아까 저걸로 계속할게. 정규분포인데 평균이 100이고 표준편차가 4인 이 분포로 계속할게요. 만약에 확률을 구해라. 어떤 확률이냐면 x가 92부터 96까지 이렇게 된 확률을 한번 구해봐라. 일단 제일 먼저 할 거는 z를 이용해서 이거를 z로 바꾸는 작업이 제일 중요하단 말이야. 그럼 92에서 일단 평균인 100을 빼. 92에서 100을 빼면 마이너스 8이죠. 그 마이너스 8을 4로 나누니까 이렇게 되겠지. 지금 이거 하고 있는 거야. 이건데 시그마가 4고 평균이 100이잖아. 그죠? 이거를 100을 여기다가 다 넣어봐. 아이고, 92를 여기 넣어봐. 그럼 마이너스 2가 될 거 아니야. 알겠죠? X를 여기 넣으면 그냥 Z고, 96을 여기 넣으면 마이너스 4를 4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1이 되겠지. 오케이? 그러면 범위가 마이너스 2부터 마이너스 1까지 요 확률을 구해야 된단 말이야. 오케이? 그럼 표를 찾아서 해야 되거든. 그러면 일단 요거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확률, 0부터 2까지 확률을 한번 구해보면 0.4772 이렇게 생겼어요. 그 다음에 0부터 1까지 확률을 구하면 0.3813인가? 0.3413이라고 나와요. 그럼 어때? 우리가 알고 싶은 건 요거니까 이 넓이에서 이 넓이를 빼면 되겠지, 그치? 그래서 0.4772 빼기 0.3413 이렇게 하면 되겠다. 그러면 2에서 3 빼니까 마이너스 9, 6 빼기 1은 5, 7 빼기 4는 3, 1, 0.1319 이게 답이 되는 거예요. 오케이? 조금만 더 해봅시다. 좀만 더. 예를 들어서 마지막 3번. 만약에 x가 108 이상일 확률을 한번 구해봐라. 이렇게 나왔다고 치면, 예, 108을 일단 z로 바꿔봐. 그러면 아까 108 아까 바꿨었잖아. 108에서 100을 빼면 8이지. 4로 나누니까 2가 되잖아. z가 2 이하다. 뭐 이렇게 생겼을 거 아니야. 그치? 이 z가 2 되는 데가 여기일 거고, 우리가 원하는 데는 2 이하니까 여기가 전부 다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러면 0부터 2까지 이 확률은 0.4772 이렇게 생겼고, 여기는 0부터 끝까지 전부 다니까 여기는 그냥 0.5 이렇게 생겼겠지. 반반이니까. 여기 둘이 딱 대칭이에요. 얘네 둘 딱 더하면 0.9772 뭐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좀 이해 가죠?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하면 정규분포 확률도 구할 수 있겠다. 이게 되게 중요한 건데 뭐 보다시피 그렇게 어렵진 않잖아. 연습을 조금만.